당뇨병 경고견은 당뇨병 환자를 돕기 위해 훈련된 특수 서비스 동물입니다. 그들은 혈당 수치 변화를 감지하고 저혈당 발작이 발생할 때 도움을 요청하고 심지어 의식을 잃은 당뇨병 환자에게 포도당을 가져다 줄 수도 있는 것과 같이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. 특히 당뇨병 환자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먼저 당뇨병 경고견은 혈당 수치 변화를 감지합니다. 경고견은 혈당 수치 변화를 냄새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. 혈당 수치가 너무 낮거나 높아질 때 경고견은 짖거나 몸을 문지르는 등의 행동으로 알려줍니다. 이를 통해 환자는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어 저혈당 발작이나 고혈당 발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경고견은 저혈당 발작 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훈련된 경고견은 당뇨병 환자를 깨우거나 응급 서비스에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환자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경고견은 당뇨병 환자에게 귀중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사랑과 애정을 제공하며 환자가 외롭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또 사회적 활동을 증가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경고견은 당뇨병 환자가 더 독립적으로 생활하도록 도와줍니다. 경고견 덕분에 환자는 혼자 집 밖을 나가거나 운동을 하거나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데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경고견을 키우는 당뇨병 환자는 혈당 관리가 더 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고견이 혈당 수치 변화를 감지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 경고견을 키우는 당뇨병 환자는 병원 방문 횟수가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고견이 저혈당 발작과 고혈당 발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 경고견은 당뇨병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이 경고견을 볼 때 당뇨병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고 당뇨병 환자에 대한 편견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경고견은 당뇨병에 대해 자녀를 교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녀들은 경고견이 어떻게 당뇨병 환자를 돕는지 직접 볼 수 있고 당뇨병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. 당뇨병 경고견은 당뇨병 환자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훌륭한 동반자입니다. 경고견을 키우는데 관심이 있다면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 당뇨병 관련 단체나 경고견 훈련 기관에 문의해보세요.